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저녁에 하나님 앞에 머물러 기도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돌봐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사로 매여 있지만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에 매여 하루하루를 버티고 감당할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크신 은혜로 붙잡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믿음으로 굳게 서 있기를 원합니다. 도전해 오는 유혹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욕심에 이끌려 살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끈에 단단히 매여 요동하는 세상에 떠밀려가는 삶이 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길들여진 본성이 성령께 길들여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행할 바를 진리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죄된 본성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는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지만 여전히 아는 것으로 그치고 변화되지 않는 많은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깨닫고 알고 있는 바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인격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더욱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기쁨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산불로 인해 곳곳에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화마에 의해 허망하게 목숨을 잃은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하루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집과 소유를 상실한 주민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살아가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공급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그 삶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살면서 마음과 몸의 건강으로 인해, 재정으로 인해, 관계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를 힘입어 살게 하옵소서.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마음과 몸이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필요한 재정이 공급되게 하시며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이오니 긍휼히 여겨주시고 각각의 필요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지금까지 부어주셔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신뢰하는 가운데 허락하신 하루하루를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